잡아볼게요. 이번에는 스톰래쉬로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효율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지금부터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과연 고뇌보다 좋을 것인가? 확실히 사냥 속도는 좀 오른 것 같은데. 에테로 먹어야 되죠. 포람입니다. 포람. 용병 무기. 와. 와. 네, 에테는 무조건 사야 돼. 와, 진짜 사야 돼요, 형님. 이거 사야 됩니다. 아, 이거 좋네요, 사냥 속도가. 단위는 모르겠는데 이게 스태틱이 터지는 순간 이 드림딘 이거 홀쇼이 다 터져요. 이게 타격 때문에 어차피 타격시인데 질은 타격을 잘 때리니까. 와, 모자 7짜리 주얼이 나와버렸네. 참, 쉽다 쉬워. 맞아.
그렇죠. 그때는 맞아. 마소도 그 당시에 레거시 때는 마소 6,000원에 사고 팔고 그랬는데 수수는 막 다들 그냥 주는 정도. 아, 그래요? 아, 확실히. 너무 확실히 딜이 좋네. 마지막이 조드 맞습니다. 안 되겠다. 에트 스톰래쉬 이거 사는 걸로 돈 모아야겠다. 야, 이거, 와, 이거 방금 뭐야, 방금? 우와. 아, 엄청 사기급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딱 맞게 떨어졌을 때 있죠. 이게 스태틱이 갈겨지면서 홀리 쇼크로 터졌을 때, 그때 카우방 애들 그냥 퓨리 쏜 것처럼 누워요. 네. 저 이거 영상 몇 개 더 찍어야 돼가지고 좀 더 해. 어? 뚝배기,
It's locked.
요즘 뚝배기님이랑 같이 오래, 오래 있어요. 뚝배기님이랑.
I need a key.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녹화하고 있으니까. 아, <laughs> 네. 졸린 형님은 <laughs> 스톰래쉬도 안 찾아주시는 분이라 가지고 요가 좀 다릅니다. 진짜.
I need a key.
오케이. 야, 일단 일단 고뇌는 1인용. 이거는 지금 전체적으로 몹이 몰려있을 때 좋네요. 확실히. 에테 스톰래쉬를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판이었습니다. 에테 스톰래쉬. 마지막 소원 스톰래쉬. 내일은 풀방으로 한번 볼게요. 감사합니다.